일 최고매출
7월 26일 토요일에 515만 5천원. 안녕하세요. 양은이네 광명역 KTX 아브뉴 프랑점 이제 점주 고대수입니다.
오픈하신 지 얼마나 되셨죠?
아직 한 달이 안 됐습니다.
일 최고매출
7월 26일 토요일에 515만 5천원.
힘들진 않으셨어요?
아, 힘들긴 힘들더라고요. 냉결 맞았습니다. 네.
한 달 매출을 추산해 본다고 그러면 얼마 정도 나올까요?
홀로만 했는데도 1억 2천 페이스로 나오고 있습니다.
지금 창업을 망설이시는 분들한테 한 말씀 해주세요.
예, 메뉴 걱정 없고 자본도 되게 저비용 소자본으로도 충분히 창업해가지고 투자 대비한 걸 바로 받아가지고 본사에서 정말 잘 알려주시고, 경력 있으신 분들은 겸손하게 만들고, 그 다음에 초보분들은 확실하게 이제 트레이닝 시킨 다음에 오픈을 하게끔 지원을 다 해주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돼요.